안녕하세요. 모든 페이퍼입니다. 네, 오늘은 어, 리본 메모꽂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거는 이제 두, 두 개를 붙였는데요. 하나만 하셔도 돼요. 네, 어, 굉장히 간단하고 또 쉽고 어, 우리 어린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메모꽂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리본이 이렇게 꽃무늬가 나왔는데 아, 제가 지금 만들 것은 이렇게 물방울 무늬가 나오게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배경지를 쓸 겁니다. 뒤, 뒤 바탕지로 쓸 거예요. 시작할게요. 종이를 삼각으로 접어 올려요. 접어 올리시고 그 다음에 중심에 이렇게 반만 표시 낼게요. 이렇게 네. 반만 표시를 내시고 이 산 모양에서 양쪽 산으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두 개. 양쪽 산 꼭대기로 올라갔지요. 그 다음에 오른쪽 안으로 아래로 접어 내리시고요. 자, 왼쪽 아래로 접어 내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 두 장인데 한 장 아래로 접어 내릴게요. 내렸다가 자, 여기를 반 접고요. 음, 자, 접어 내렸다가 펴서 반 접고 다시 반 접어요. 네. 이렇게 반 접어서 그리고 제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줄 건데 어, 풀로 붙여주셔도 되고 제가 종이가 두꺼우니까 양면 테이프 좀 쓰겠습니다. 네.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풀로 하셔도 돼요. 그런데 자, 이렇게 이렇게 접었고 이제 붙여주셨고 그 다음에 여기도 뜨잖아요. 여기만 조금 붙여줄게요.
이것도 양면 테이프 하셔도 되고 접착제 쓰셔도 돼요. 자, 같이 붙여줘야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양쪽에 두 장이 있는데 여기를 이제 위로 접어 올릴 건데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 올릴 거예요. 비스듬히 접어 올릴 때 이 나가는 끝이 비스듬히 올라갔을 때 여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요 부분이 보이시죠? 예, 요 부분이 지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중심에서 비스듬히, 여기도 마찬가지. 중심에서 비스듬히. 이렇게 해서요. 아주 어린 친구들하고 할 때는 여기 동물 눈 붙이고 요 귀 만들어서 여우 같은 거 하셔도 돼요. 그거는 이제, 어, 하시는 분들이 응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리본을 만들 거기 때문에 아, 그 다음 과정 할게요. 아주 어린 친구들은 여기까지만 작업을 해도 충분히 메모꽂이가 됩니다. 자, 저는 여기서 손을 넣어서요. 이거를 이렇게 펼쳐 누를 건데, 자, 요 선이 여기 지금 분홍선에 와 닿게, 예, 이렇게 펼쳐 누를 거예요. 예, 이렇게. 자, 손을 넣어서 펼쳐 누를 때 요 선이 분홍선에 닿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손을 넣어서 요 지금 이 선이 분홍선에 닿게. 그러면 요 끝에 맞겠죠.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싶다, 여기까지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지금 너무 넓어요. 그래서 삼분의 일을 여기 지금 여기에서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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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일 정도. 그러면 삼분의 일이라는 것은 이렇게 접어 올렸을 때 접은 것과 남은 것이 비슷하면 돼요. 같으면 돼요. 자, 이렇게 삼분의 일, 여기도 마찬가지. 접은 것과 남은 것이 이렇게 같으면 돼요. 비슷하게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삼분의 일이거든요. 자, 이렇게 접으시고요. 요거 이렇게 앞으로 놔두셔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들어서 들어서 여기 지금 이중이거든요. 들어서 요 밑으로 넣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넣을 거예요. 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요. 오른쪽도 그래서 요 밑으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네. 그리고 끝에 안으로 살짝 접어주시고 리본 완성되었네요. 자, 안으로 살짝 접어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자, 이렇게 뒤를 살짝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중심인데, 자, 표시 한번 더 하고요. 여기에 맞춰서 여기를 한 번, 두 번 접겠습니다.
이제 이게 완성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뾰족한 게 싫으시면 여기도 접으시면 되는데 굳이 여기 안 접으셔도 돼요. 그냥 요대로, 요대로 쓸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뒤가 너무 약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배경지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풀칠을 좀 해서 풀칠을 배경지 붙일 거니까 좀 꼼꼼하게 안에까지 해주고, 이렇게 해서 배경지를 준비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냥 여기 약간만 테두리가 있게 오리면 돼요. 이거는 걸어줄 거기 때문에 걸어주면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제 제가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자, 요거는 걸어주는 게 또 예뻐요. 그냥 세우는 것보다 여기가 뾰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배경지 만들고 그 다음에 끈을 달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끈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 그냥 붙여줄 거예요. 근데 이제 목공풀 붙이셔도 되고, 저는 그냥 바로 양면 테이프 할, 할 겁니다. 여기다가 끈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리본 여기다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리본으로 마무리 해주시고, 리본은 뭐 노란색이 있으면 노란 거 해주셔도 되고 있는 거 아무거나 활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해바라기 꽃 하나 붙여봤어요. 그래서 리본, 리본, 스마일 꽃 해서 이렇게 해서 리본 메모꽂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수납꽂이죠? 수납꽂이. 이건 좀 너무 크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수납꽂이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이제 그 만드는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만, 하나만 만드셔도 되고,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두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잘 안 보이면 옆으로 놔볼까요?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제가 붙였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예, 붙이셔도 되고 하나만 완성하셔도 되고. 오늘은 어, 리본 수납꽂이 만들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